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박 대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어떠한 종목군들을 볼 거냐, 어떠한 이야기를 해볼 거냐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종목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자, 예전부터 여러분들에게 항상 여러분들의 종목명 매수가 비중 보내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에이에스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저희 쪽에 보내주셨던 종목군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번 시간을 좀 꾸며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명인제약, 심텍, 지투지바이오, 뉴로핏, 삼천당제약, 뉴엔AI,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번 시간을 통해서 종목을 좀 간단하게 분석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고요. 역시나 관심 갖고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한번 어, 끝까지 들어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의 대응 관점을 좀 어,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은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종목에 대한 이야기보다 자, 시장에 대한 이야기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드디어 어, 대망의 삼천오백 포인트를 코스피 증시가 돌파를 했고요. 현재 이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가 연출이 되고 있는 모습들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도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을 해주면서 전체적으로 대한 시장의 분위기 너무나 좋습니다. 자, 근데 이제 아쉬운 부분들이 뭐냐? 여전히 가는 종목만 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시장의 분위기 보면은 지금 대부분의 종목군들이 올라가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현재 시점에서도 보시면은 약 천칠백 개 종목이 올라가는 건 좋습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여전히 칠백육십 개, 칠백칠십 개 종목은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아쉬운 부분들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을 어느 시점에서 옥석 가리기를 하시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달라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은 아시는 것처럼 삼성전자 삼천오, 아, 그 코스피 지수가 삼천오백 포인트를 돌파를 하게 됨으로써 가장 큰 수혜를 입은 게 역시나 반도체 섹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거래일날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무려 이 퍼센트가 넘게 급등을 하게 되었는데, 자, 그렇다면 왜 그렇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승을 했으며, 자, 오늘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의 상승을 이끌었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왜 이렇게 움직였는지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보시면 삼성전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오늘 구만 원, 장중한 때 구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뭐 물론 지금도 거의 구만 원대 언저리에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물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큰 그림으로 본다라면은 여전히 추가적으로 상승폭을 형성해 줄 만한 모멘텀이 있을 것이며, 역시나 우리가 최종적으로 목표치를 바라본다라면은 당연히 십만 원, 십이만 원까지 바라보겠지만은 현재 시점에서는 단기적으로 바로 전고점 구만 육천 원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구만 육천 원대를 우리가 목표로 바라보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상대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궁금점이 생기게 되는 거죠. 자, 일단은 현재 시점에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상승폭을 키우게 된 가장 큰 이유를 체크해 본다라면은 역시나 우리가 어떠한 이야기를 안 해볼 수가 없냐? 에이아이.
에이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즉 인공지능 수요 급증 기대감이 형성이 되었던 부분들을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삼성전자가 구만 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사십만 원까지 올라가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역시나 오픈 에이아이가, 오픈 에이아이가 무려 칠백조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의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게 되는데, 바로 이 프로젝트에 바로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편입이 될 것이다, 협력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러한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매수세가 현재 집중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이 전날 샘 올트먼 오픈 에이아이 씨이오를 만나서 글로벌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을 위한 의향서를 체결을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번 협약에 따라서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번 오픈 에이아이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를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스타게이트는 오픈 에이아이가 소프트뱅크 그리고 오라클과 손잡고 이천이십구 년까지 미국 전역에 슈퍼컴퓨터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는 칠백조 원 규모의 초대형 프로젝트인데, 여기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편입이 됐다라는 이슈가 불거지면서 현재 단기적인 급등세가 형성되었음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미국의 반도체 이슈 역시나 부각이 되었는데, 일단은 간밤 뉴욕 증시에서 어, 미국의 최대 디램 제조업체인 마이크론, 마이크론이 무려 십사 달러 올랐다고 합니다. 자, 프로테이지로는 팔 퍼센트가 올랐는데 십사 달러가 오르게 되면서 일단은 언급을 드렸던 반도체 섹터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습니다. 뭐 마이크론뿐만이 아니라 인텔이라든지 티에스엠씨 등등 관련된 종목군들도 다 상승 마감이 되었다라고 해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현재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긴 합니다만, 중요한 것은 저는 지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삼성전자는 구만 원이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역시나 사십만 원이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 말은 뭐냐? 일단 오늘 기준으로, 오늘 기준으로 사십만 원을 만약에 삼성전자가, 아니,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위에서 끝난다. 그러면은 사십만 원 위에서는 오늘은 매도가 아니라 홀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오늘 기준으로 사십만 원을 올라타지 못하고 끝난다면은 일단은 오늘은 비중 조절이 맞다고 생각을 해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구만 원. 구만 원이 마찬가지로 중요한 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 사십만 원, 그리고 삼성전자 구만 원을 오늘 기준 버티느냐 못 버티느냐가 중요한 키포인트 같아요. 그래서 삼성전자 구만 원 버틴다 그러면은 무조건 홀딩입니다. 홀딩.
물론 지금 당장 종목군들을 다 정리를 해라가 아니에요. 일단은 홀딩이고 현재 시점에서 더 지켜본다는 거예요. 즉 단기 상승을 추가적으로 우리가 엿볼 수가 있다는 거죠. 다만 말씀을 드렸듯이 사십만 원과 구만 원이 깨진다. 그러면 일단은 비중 조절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종목이 나쁘다는 건 아니야. 다만 단기적인 반발성으로 봤었을 때, 자, 이때도 어때요? 한번 올라갔다가 멈췄습니다. 그쵸? 한번 올라갔다가 멈췄기 때문에 만약에 다시 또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때 또 공략을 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올라왔다가 멈췄기 때문에 올라왔었으니까 여기에서 뭐하고 일단 대응을 하고 여기에서 눌리면은 또 공략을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보시라는 거예요. 어차피 삼성전자도 그렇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그렇고 충분히 십만 원, 십이만 원, 그리고 오십만 원 불가능한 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현재 시점에서는 단기적인 변동성을 체크를 하고 바라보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을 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어서 명인제약 한번 볼게요. 자, 명인제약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어저께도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녹화해 드렸었죠. 자, 어저께 영상을 녹화해 드렸었던 시점에서의 움직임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얼마짜리? 십일만 육천 원짜리에서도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어, 공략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여전히 이십만 원 목표를 가지고 충분히 볼 종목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단기적으로 십일만 육천 원대, 십일만 육천 원에 공략을 하셨다라면은 오늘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오늘 오늘 십삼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자, 십삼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고 십일만 육천 원에 들어가셨다면은 자, 여러분들 오늘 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기회가 발생이 됐습니다. 안타깝게 일단 지금은 조금 밀리긴 했지만 상대적으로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나실 수 있는 구간대 여러분들에게 다 체크해서 드렸다고요. 자, 이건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제가 어저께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적어도 최소한 여기 구간대 십만 오천 원 구간 이탈하지 않는다. 그러면 얼마든지 계속해서 지켜보실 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은 명인제약 같은 종목군들 저희가 계속해서 비슷하게 언급을 드렸던 종목군들도 있었죠. 기억나십니까? 바로 이 에스투더블유. 자, 에스투더블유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일단 상장이 되고 만약에 눌린다 하더라도 형성된 첫째 날의 저점권 이탈하지 않으면은 지켜보셔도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제가 사실 이 에스투더블유도 이 둘째 날 영상을 녹화해서 드린 적이 있었었는데, 자, 이때랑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명인제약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무슨 얘기를 드렸냐, 만약에 눌린다 하더라도 적어도 최소한 이 구간대, 이 구간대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은 계속해서 지켜보셔도 된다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지금 시장 자체가 어떻게 돼요? 상대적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면서 위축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어때요? 해당 종목은 어떻게 됐습니까? 일단은 포지션이 눌렸어요. 자, 물론 지금 시점에서 이 종목이 눌렸다라고 해서 나쁜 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시장이 지금 현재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이 시점 기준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자, 해당 종목은 눌린다고 해서 크게 겁먹을 자리는 여전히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간단합니다. 말씀드렸듯이 조금 긴 호흡으로 바라보실 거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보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십만 오천 원 자리까지. 자, 근데 나는 조금 짧게 보고 싶다. 그러면은 어려운 거 없습니다. 어디까지? 십일만 육천 원까지 보세요. 십일만 육천 원. 제가 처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자리가 십일만 육천 원이기 때문에 딱 거기까지 보십시오. 그래서 이거는 역시나 단기 십일만 육천 원, 그리고 중기 십만 오천 원 생각하시고 보십시오. 아시겠죠? 눌린다고 해서 크게 겁먹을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어서 심텍입니다. 자, 심텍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어저께도 말씀드렸죠. 자, 좋습니다. 충분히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자, 보시는 것처럼 어저께 심텍 영상 녹화해 드렸을 때도 자, 사만 칠천, 사만 육천구백오십 원이었어요. 자, 여기까지 절대 팔지 마시라고 했습니다. 절대 팔지 말라. 절대 팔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사만 육천구백오십 원에 만약에 들어가셨다라면은, 자, 지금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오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오만 삼천 원까지. 자, 오만 삼천 원 최고점, 사만 칠천 원 어저께 자리입니다. 자, 역시나 십 퍼센트 넘게 여러분들 공략 수익 챙길 수 있는 자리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어저께 명인제약하고 어저께 심텍 얘기 드렸었는데, 만약에 어저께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들어가셨다면은 역시나 두 종목으로 최하 종목당 십 퍼센트씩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놓치셨다라는 겁니다. 너무나 안타까워요. 이런 부분들이. 제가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녹화해드리는 이유는 뭐예요? 관심있게 보시라고, 공략을 해보시라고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는 거죠. 근데 그 종목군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희 무료소통방 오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공일공 팔일삼 칠칠육오로 무료소통방 여러분들 오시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보시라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얼마나 아쉬워요. 여전히 저는 이 심텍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렇게 보면은 최고점이라고 표현이 되지만 여전히 조금 더 갈 수 있는 자리 말씀드렸죠. 자, 오만 원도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우리는 어디까지 육만 원 그 이상도 바라볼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에게 신고점, 최고점까지 여러분들이 목표를 가지고 지켜보세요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움직였잖아요. 중요한 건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여력도 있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심텍을 보시면 이제 뭐까지 같이 보셔야 돼요. 심텍홀딩스까지 같이 보셔야죠. 심텍홀딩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여전히 목표 얼마? 신고점 육만 원까지 본다 생각해 주십시오. 아시겠죠? 참고해 주시고요. 자, 다음 종목으로 이제 지투지바이오 볼게요. 자, 지투지바이오도 사실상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십만 원짜리를 말씀을 드립니다. 뭐 물론 이십만 원 자리를 일시적으로 이탈하긴 했습니다만은 여전히 이십만 원에 대한 지지여력 큽니다. 자, 나쁘지 않아요. 특히나 하단에서 올라와주고 있는 이십일선의 지지여력이 형성이 된 만큼 일단은 여기 자리에서 여전히 매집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전히 매집 자리. 얼마까지? 삼십만 원까지. 삼십만 원까지 지켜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최근에 조금 변동성이 있지만 여기에서 다시 지지 받아준다. 적어도 최소한 현재 시점에서 단기적으로 오일선, 현재 오일선이 얼마냐, 이십만 팔천 원이거든요. 이십만 팔천 원 올라타준다. 추가 상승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겁먹으실 필요 아직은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뉴로핏 한번 볼게요. 자, 뉴로핏도 일단은 전체적인 분위기는 일단은 단기적인 상승이 형성이 되었으나 여기에서 이제 좀 박스권에 갇혀있는 모습이죠. 자, 거래량도 좀 들쑥날쑥한 모습인데 일단은 다행인 부분들은 다시 오늘 조금 고개를 들어 주었던 부분들이죠. 다만 이것도 보시면 지금 어느 시점에서, 이 시점에서 매물대가 좀 커요. 자, 첫째 날에 형성이 되었던 거래량들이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아직 그 수급이 치고 올라갈 만큼 만들어지지 못했다라는 거죠. 물론 나쁜 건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괜찮아요. 여전히 버텨주고 있고 추세도 여전히 살아나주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최소한 이것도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여기 만 구천삼백 원 최근 형성된 저점권, 최근 형성된 저점권이 만 구천삼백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적어도 만 구천 원 이탈 안 한다? 뭐 충분히 지켜볼 만합니다. 만 구천 원 지지 여부만 보세요. 지지한다 그러면 당연히 어디까지? 삼만 원까지 갑니다. 삼만 원까지 가는지 계속 볼 테니까 역시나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삼천당제약 볼게요. 자, 삼천당제약도 일단은 상승과 눌림이 형성됐다가 조금 쉬어가는 모습이에요. 거래량도 조금 줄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버텨내주고 있는 모습인데 다소 아쉽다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일선, 일단 이십일선을 조금 밀렸다라는 점이죠. 자, 데드크로스가 일단은 두 차례 형성이 됐고 그 과정에서 일단은 여기에서 박스권 다소 밀렸지만 박스권을 형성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빠르게 이십이만 원 돌파 여부가 형성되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이십이만 원 돌파해 준다라면은 역시나 단기적으로는 이십삼만 원이라든지 이십사만 원, 자, 만원 단위로 보시면서 역시나 삼십만 원 목표로 바라본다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이것도 버텨는 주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십일만 원 지지 여부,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십이만 돌파 여부, 이것만 체크해 주십시오. 어느 자리를 움직이게 될 것인지는 좀 더 체크해 봐야 되겠지만은 일단은 전체적으로 수급은 나쁘지 않다라는 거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뉴엔에이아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엔에이아이. 자, 최근에도 변동성이 있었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갔다 빠졌다 올라갔다 빠졌다가 올라갔습니다. 뭐 아쉽게 일단은 오늘 좀 윗꼬리를 달아줬는데, 자, 이 종목도 지금 단기적으로 오늘 이십삼 퍼센트대까지 이만 구천 원대까지 올라갔어요. 뭐 아쉽게 조금 윗꼬리를 달아주긴 했습니다만은 상대적으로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또 눌릴 때마다 공략할 수 있는 포지션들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일단은 갖고 계신 분들은 오늘 기준으로는 현재 시점에서 적어도 최소한 어디를 지켜봐야 되냐, 여기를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즉 이만 육천 원대. 이만 육천 원대에 뭐가 있냐, 상단에 보시면은 이십일선, 십일선이 있어요. 그래서 이만 육천 원대를 버텨내 준다라면은 들고 가는 거고, 만약에 들, 올라 버티지 못한다 그러면 일단은 대응을 해야 되겠죠. 대응. 그리고 또 눌림자리를 지켜보신다 생각하십시오. 일단은 지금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들은 대부분이 아마 다 소위 말하는 소위 말하는 차트, 차트상의 움직임만 보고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즉 기술적 분석만 해드린 거예요. 기본적 분석 이런 것들을 다 제외하고 이야기를 드렸던 만큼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대응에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늘 말씀을 드리죠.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종목군들 있으시면 올려주십시오. 어디로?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육오로. 그러면은 저희가 이렇게 종목군들 에이에스 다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올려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